날씨 정보였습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노래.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색색의 여러 빛깔을 뽐내고 있는 지역의 다양한 합창단들을 만나볼게요. 하모니 정윤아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좀 목소리가 그리고 기운이 확 넘치는 느낌?
네. 아, 그래요? 어, 네, 조금 낫긴 했어요.
감기가 좀 나았나 봐요. <laughs> 다행이에요.
다행이네요. 오늘 왜냐면 만나볼 분들이 뭔가 에너지가 넘치고 열정이 있는 분들이거든요.
네. 기대되네요.
네.
네.
오늘 소개해드릴 합창단은 올해 7월에 만들어진 따끈따끈한 합창단, 소리온 합창단입니다.
올 7월이요.
네네.
이제 병아리 정도?
<laughs> 네.
<laughs> 7월이면 이제 6개월 채 안 된, 그죠?
네.
정말 핫한 합창단이네요. 기존에 활동을 해오던 합창단도 참 많지만 이렇게 새로운 합창단이 좀 생겨나는 걸 보면 정말 노래, 합창을 좋아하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왜 우리 멍하니 있다가도 노래 흥얼흥얼 하게 되고 뭐 청소하다가도 흥얼흥얼 하잖아요.
맞아요. 본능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죠? <laughs>
근데 이제 그렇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모여서 화음을 쌓아가는 거, 이게 또 상당히 매력적이거든요.
네.
그리고 오늘 만날 소리온 합창단은 20대와 30대로 이루어진 젊은 합창단인데요.
아, 그러네요.
합창단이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는지 지휘자 이슬아 씨에게 먼저 들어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기성세대로 이루어진 합창단은 많은데 왜 젊은 세대로 이루어진 합창단은 없을까 하는 고민을 언젠가부터 해왔었는데 결국에는 그러면 내가 만들어야겠다 이 생각을 했고요. 젊은 일반인들, 음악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합창음악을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또 단결심, 또 협동심, 그리고 무대 위에 섰을 때 어떤 관객들의 박수를 받을 때에 느껴지는 희열, 기쁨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고, 우리가 젊은 사람들이다 보니까 열정이 있고 더 에너지가 있고 기성세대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앞으로 차근차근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소리온 합창단의 이슬아 지휘자님.
네.
이슬아.
<laughs> 이름이 참 예쁘죠?
<laughs> 아, 이름이 참 예뻐서 저는 여자분이 아닐까 고정관념이었어요.
어, 맞아요.
<laughs> 남자분이신데 아주 절도 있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네네.
아, 그야말로 그 젊음이 주는 싱그러움과 열정이 합창으로 표현이 된다. 생각만으로도 굉장히 기분 좋은데요.
음. 그렇죠. 그리고 또 생각을 해보면 젊은 세대들은 아무래도 뭐 힙합 이런 대중가요와 좀 가깝게 지내잖아요.
네.
가곡이나 뭐 클래식 이런 장르를 잘 접할 기회가 없는데 합창을 통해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접할 수 있게 되고요. 또 합창을 비롯한 여러 문화 공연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바람도 있었답니다.
그래요. 사실 그 합창이라는 게 목소리와 목소리의 만남이지만 이 제대로 된 합창은 마음과 마음이 만나야 되는 거거든요.
오, 네.
마음과 마음을 모으기 위해서 좀 연습을 짬짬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예.
매주 목요일 저녁이면은 다들 연습실로 모입니다.
아. 네네.
처음에는 20명에서 시작을 해서요. 지금은 단원이 49명이라고 하고요.
음.
김광석 거리에서 공연도 한번 했습니다.
아, 그래요. 신생 합창단 치고는 단원도 꽤 많이 늘어났고 빠르게 좀 활동 영역이 좀 넓혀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합창단이 구성돼도 공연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텐데요.
네네. 어. 그렇죠.
네.
근데 합창 단원들의 열정과 패기 덕분이 아닐까 싶어요. 제가 연습실로 찾아갔을 때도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었거든요. 같이 들어보실래요?
네.
소프라노는 극이라는 걸 불러야 되기 때문에 말하려는 건지 않아요. 극 하는 게 맞는데 나머지는 다 채워야 돼요.
원래는 제가 통기타 동아리도 하면서 혼자 개인적으로 공연을 많이 했는데 합창은 제가 처음 해보는 거예요. 합창단은 이제 서로가 녹아든다고 해야 되는, 자기가 튀어서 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가는 점에서 좀 색다른 걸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아직 창단식을 안 해서 내년에 창단식을 목표로 달리고 있는데, 이제 창단식을 하면서 이제 비로소 소리온 합창단이 태어나는 그런 기대감이 있어서 빨리 창단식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어, 단원들의 기대가 참 커요.
네.
단원들만큼이나 저도 <laughs> 창단식이 기대가 되네요.
<laughs> 저도요.
예, 매주 연습을 하면서 실력을 쌓아가고 있다고 하니까 점점 더 이제 많은 성과를 낼 것 같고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20대 대학생부터 30대 직장인까지 젊은 세대들이 모여서 서로 소통하고요. 또 합창을 하면서 스트레스도 날려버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단원들은 매주 이 연습 시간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단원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들어볼게요.
처음에 이제 노래를 제가 너무 못해서 이제 해도 되겠나 싶었는데 이 열정만 있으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번에 좋은 경험이겠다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게 사실 일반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일 끝나고 집에 갔다가 쉬고 일 끝나고 집에 갔다가 쉬고 계속 반복인데 이 합창을 하게 됨으로써 좋은 사람들과 그 다음에 이 목요일이 기다려지는 즐거움, 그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노래를 못하는데 노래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또 취미 활동도 찾고 싶고 해서 이제 인터넷 검색하는 와중에 합창단을 한다는 걸 알게 되고 제가 지원하게 됐습니다. 젊은 거? 저희는 좀 재밌고 색다르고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저는 깜짝 놀란 게 노래를 좀 잘해야지 합창단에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네.
노래를 <laughs> 잘 하지 못해도 노래를 좋아하는 20, 30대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
그렇죠. <laughs>
기발하면서도 새로운데요?
보통 나 왕년에 노래 좀 했어 이런 분들이 모인 곳이 합창단인데 소리온의 좋은 점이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 네.
오디션이 따로 없거든요.
그래요?
네. 그래서 나 잘 못하는데 오디션 봐야 되면 어떡하지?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런 부담 없이 열정만 있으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야. 오디션에 대한 부담을 확 내려놓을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네. <laughs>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합창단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아요.
소리온 합창단이고요. 20대, 30대 젊은 청춘들이 한 목소리로 노래하는 모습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런 열정이 넘치고 또 벽이 없는 그런 합창단이 좀 점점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요, 저는 이제 인사드리기 전에 소리온 합창단이 준비한 마지막 곡을 또 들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변진섭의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준비했는데요. 같이 들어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 또 인사드릴게요.
네, 정윤아 리포터 오늘 수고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때론 내가 혼자뿐이라고 느낀 적이 있었죠. 생각하면 그 어느 순간에서도 하늘만은 같이 있죠.
아주 작고 약한 힘이라도 내게 큰 힘 되지요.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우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앞서가는 사람들과 뒤에서 오는 사람들
모두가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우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아, 노래가 참 좋은데요. 그죠? 저 따라 부르고 있었습니다. 소리온 합창단의 합창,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들으셨고요. 지금은 정보시대 3부는 여기까지입니다.